수고 많습니다.
사람이 자기 자신을 알 수 있는 것은 관찰에 의해서가 아니라 행동에 의해서이다.
형님 일로 온 건지도 몰랐어요. 응. 그러시구나. 어. 네, 안녕하세요. 이렇게 이렇게.
시장님 오셨구나.
네.
그대의 의무를 완수하고자
아, 근데
이거 색깔이 이쁘네.
시도해보라.
아니, 내가 이걸
섹시.
그래가지고 한참 그것 때문에 또 떠들었어요. 거기 나온
왜 딴 사람들은 어디 있어?
다른 사람들이라니요.
온 사람들 없어, 여기?
뭐 왔다 가고 뭐 계속 그래요.
아.
그래서 여기는 나옹스님 영정이에요.
이거 옷이
영정을 손광석 교수라고 전통문화학교 교수님이 그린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이 책을 사서 나옹스님 왜 빨리 돌아가셨나 공부하려고 봤는데 해보니까 글이 너무 좋은 거예요. 글이 너무 좋아서 빠져들어가서 공부를 하다가 보니까 연도가 2020년이 나옹스님 태어난 지 700년이에요. 그럼 내가 700년 되는 해에 전시회를 해야 되겠다. 마음을 먹고 전시를 해가지고 2년이 돼서 나옹스님이 태어나신 영덕군 창수면에 가서 전시를 하고, 그리고 올해 1년 돌아다니다가 또 여기 마지막 하려고 한 건데 못 돌아다니고 그냥 마지막이 된 거예요.
응.
그나마.
저것 때문에, 코로나 때문에.
코로나 때문에. 예.
열을 다 돌으셔야 되는데.
그래요. 이 정도 행장을 하면 비문을 이거에 5분의 1 정도로 줄여서 비문을 해요. 그래서 이 행장은 나옹 스님의 제자인 각광 스님이 행장을 쓰고 이것을 기본으로 해서 목은 이색 선생님께서 나옹 스님의 사리석종비를 썼습니다. 네.
야.
안으로 들어오시죠. 바쁜 분이니까 빨리빨리 하셔야 돼요. 이 비석은 바로바로 저 행장을 기본으로 쓴 목은 이색 선생이 쓰시 글을 지은 글씨는 유암 한수 선생, 한씨요. 한수 선생이 쓰셨어요. 글씨는 나옹 스님 신륵사에 있는 사리 석종비예요. 비문인데 어떻게 이렇게 했냐? 여주 박물관 공무원들한테 내가 부탁해서 이렇게 빼달라 그랬어요.
네.
네, 그래서 달라 그래가지고 이거를 뺀 거예요. 요 재료가 뭔지 아세요 혹시? 안 만져보고. 좌선에 대해서 설명한 거예요. 좌선. 그래서 좌선에 대해서 이것처럼 잘 설명해 놓은 글이 없어요. 좌선이란 이런 것이다. 예, 예.
설명해 주세요. 자세히.
설명은 좀 깁니다. 나중에 인터넷 검색해요. 요거 휴양주 좌선문 검색하면 나옵니다. 휴양주 좌선문.
누가 저기 인터넷도 있어요? 그거?
네?
인터넷에서 나와요? 그거?
그럼요. 아주 유명한 글이에요.
동영상 강의가?
동영상 강의식 아니고. 자, 이 작품은 저의 사랑하는 미예총 후배 임양 선생의 그림이에요. 제가 임양 선생한테 시를 몇 편을 전해주고 그림 하나 그려다오 그랬더니 나옹 스님이 요 시를 고른 거예요. 흰구름 쌓인 속에 초가삼간 지어놓으니 앉고 눕고 거닐기에 스스로 여롭고 차가운 시냇물이 참소식 말해주니 맑은 바람 달과 함께 온몸이 상쾌하네 했더니 요즘 현대판으로 해서 컨테이너에 차광망에 요거 전기 중이랍니다. 술 취해가지고 자는 거래요. 까치가 암만 지저대도 계속 자는 거래요. 안 깨고. 네. 그래서 여기다가 일부러 요 하얀 여기다 낭독.
이렇게 쓰는 거예요?
네, 좋은 대로 쓰세요. 자, 천천히. 네.
선생님 저거 팜플렛 줘봐. 나옹화상 안 못 떴어?
없어요, 그런 거 우리. 예산이 없어가지고. 이제 이게 내가 글 쓴 직업이니까 자기가 글 쓸 때 내가 이렇게 보고 있으면 되게 좀 부담스러워요.
맞아요.
특히 나한테 배운 사람은 더 심해. 근데 내가 쓰는 사람들이 모르고 이런 사람들은 자유롭게 막 쓰고 그래요.
이건.